안녕하세요. 따르릉 아줌마예요. 제가 이렇게 길을 걷다가 이 일을 하는 일터에 이런 게 있네요. 국민의 방송 케이비에스와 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가 어머 지금 파업과 또 투쟁을 하고 있거든요. 우리는 누구나 뭔가 정의로운 것들을 위해서 싸워야 될 때가 있잖아요. 이런 분들을 만나니까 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서늘한 가을에 찬바람이 불지 않으면 오색 찬란한 단풍의 계절을 볼 수 없듯이 말이에요. 이 행복과 우리가 꿈꾸는 이상의 그 무엇을 만나려면 비바람과 눈보라와 그 가시밭길 사이에서 그것들을 우리가 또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이렇게 파업과 투쟁하는 분들을 보니까 정말 정의가 살아있는 방송, 또 믿음과 신뢰를 줄 수 있는 방송, 뭔가 공정성이 살아있는 이 방송을 위해서 외치는 모습을 보니까 나 마음이 좀 짠 하더라고요. 네, 누구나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다 생각이 들어요. 어머, 오늘도 따르릉 따르릉 전화가 오네요. 잠깐 전화 좀 받아보겠습니다. 네. 따라랑. 어머, 전화. <laughs> 어, 전화 받기가 너무 힘들어. <laughs> 어머, 여보세요. 어머, 감독님. 네. 어, 진짜 요즘에 파업하고 투쟁하신다고 정말 수척하신, 그래, 내 마음이 너무 짠하더라고요. 음, 그래. 살도 많이 빠지시고 수염도 안 깎고 좀 그렇더라. <laughs> 어, 그런 사연이 있으셨어요. 그래서 따르릉 아줌마에게 사연 남기셨구나. 알겠어요. 정말 감독님 힘내시고요. 함께 하시는 분들, 네, 힘내시라고 노래 보내드릴게요. 네, 알겠어요. 음. 진짜 그렇다니까요. 함께 또 투쟁하고 파업하는 분들에게 힘 달라고 전화 주셨어요. 네, 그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. 할수록 희망은 더 가까워지고 할수록 더 좋게 변화될 수 있어요. 우리가 옛 것은 버려야 또 새로운 것을 얻을 수가 있잖아요. 걱정하지 마시고 노래 듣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음. 수고했어 오늘도. 아무도 당신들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따르릉 아줌마는 당신들을 응원해. 수고했어 오늘도. <laughs> 우리가 파업하고 투쟁해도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웃으면서 웃으면서 했으면 좋겠어요. 힘내시고요. 따르릉 아줌마가 응원할게요. <laughs>